라이벌의 근접 무기들은 능력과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낫은 대시로 고지대를 쉽게 넘나드는 고지장악력, 전기톱은 높은 DPS와 극대시를 통한 기동성 등이 있죠. 이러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근접 무기들에게 가려진 주먹은 2단 점프라는 밋밋한 능력을 가져 평가가 좋지 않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벌 유튜버 rivals이고 이 영상이 주먹의 인식을 바꿔주었으면 합니다. 주먹만이 가진 특별한 능력을 소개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주먹의 스펙을 알아봅시다. 이동속도 5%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피해량 35, 공격속도 0.35초, DPS는 100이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은 더블 점프로 점프를 한 후에 공중에서 한 번의 점프를 더 뛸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먹은 근접 무기 중 가장 낮은 한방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 언뜻 보면 약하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10월 4일 패치로 피해량 버프를 받아 기본 공격 DPS 1등을 차지하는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이동속도 증가가 붙어있어 기동성도 좋은 편입니다. 점프를 한 번 더 뛰다 보니 그 이점을 활용하기 좋은 파쿠르가 많은 맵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맵은 빅 아레나, 크로스로드, 부두, 건설, 오닉스, 사격장 정도가 있겠네요. 더블 점프를 이용해 슈퍼점프를 더 길게 할 수도 있습니다. 슈퍼점프를 하는 방법은 핀을 뽑고 기다렸다가 터지기 전에 슬라이딩 점프를 누르시면 됩니다. 바라보는 방향은 상관이 없고 터지는 타이밍은 포블선이 줄어드는 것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더블 점프의 활용은 이게 다라고 생각해요. 뭐야, 이게 다하면 주먹은 정말 구린 거 아닌가요? 아니요, 본론은 이제부터입니다. 주먹의 진가는 근접 캔슬에서 나옵니다. 아니, 근접 캔슬은 능력을 사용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주먹은 능력 없는데. 그것도 있지만 주먹의 빠른 근접은 다른 근접 무기들과는 큰 차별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발사 회복 속도. 발사 회복 속도가 다른 근접 무기들과는 차원이 다른 속도를 지닙니다. 이 빠른 발사 회복 속도를 장전 캔슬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시를 들자면 기본 소총은 장착 시간 약 0.7초, 재장전을 할 땐 선delay 약 1.6초, 후delay 약 1.4초가 걸립니다. 장전 캔슬의 원리는 총알이 장전되어도 총을 쏘지 못하는 시간을 빠르게 총을 swap하는 행위를 통해 장착 시간으로 바꾸어 시간을 줄이는 원리입니다. 그 말인즉슨 약 0.7초인 장착 시간보다 주먹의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니 시간을 더욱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죠. 저는 이 기술을 주먹 캔슬이라고 부릅니다. 주먹 캔슬은 RPG와 사용했을 때 최고의 효율을 뽐냅니다. 기본적인 RPG의 슈퍼점프는 채공 시간보다 장전 시간이 더 길어 바닥에 착지하게 됩니다. 뭔가 답답하죠? 하지만 주먹 캔슬을 사용한다면 착지 직전에 장전되어 바로바로 슈퍼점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여기에 더블 점프까지 사용을 하게 된다면 엄청난 채공 시간과 속도, 끊기지 않는 슈퍼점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RPG의 슈퍼점프는 바닥에 착지한 후에 해야 하고 RPG를 약간 바닥에 쏴야 하며 그 이외에는 수류탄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주먹의 숨겨진 기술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요. 다 듣고 나니 주먹이 생각보다 쓸만하다는 걸 느껴지셨나요? 이상으로 저는 라이벌 유튜버 리벌스였으며 구독은 더 많은 유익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